네, 충북대학교 기계공학부의 김기범 교수입니다. 우리가 친환경 자동차 부품 설계라는 과목 공부하고 있는데요. 1주에서 7주차까지는 조영 교수님께서 기본적인 자동차 공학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셨고, 이제 나머지 semester의 8주부터 15주까지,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4주까지 7주 동안 이제 본격적으로 미래형 자동차인 그 전기 자동차와 연료전지 자동차에 대한 그 핵심 부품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것처럼 저는 그 김기범 교수고요. 제 오피스는 뭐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28-7동에 219호에 있습니다. Phone number는 extension이 2446이고요. 그 다음에 email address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무슨 질문이 있으시다던가 아니면 그 미래형 자동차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뭐 취업이라든지 진로에 대해서 뭐 궁금한 점이라던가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하고 미리 약속을 정해서 전화를 주셔도 좋고 아니면 이제 이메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의 자료는 뭐 여러분들 뭐 익숙하시겠지만 뭐 홈페이지에다가 올리진 않고요. 우리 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캠퍼스라는 그 링크를 통해서 이 녹화된 동영상과 그 다음에 이 수업 lecture note를 업로드를 다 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스케줄에 맞춰서 한 주에 그 정해진 양만큼 이제 공부를 하시면 돼요. Class meeting time은 뭐 Wednesday 3rd, 5, 6 period인 거 뭐 아실 거고, 강의실은 242호지만 지금 뭐 코로나로 인해서 뭐 비대면 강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뭐 그 강의실은 뭐 크게 의미는 없죠. Office hour가 있는데요. 금요일 날 1시에서 2시 사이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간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전화라던가 아니면 이메일을 통해서 저하고 뭐 어떠한 친환경 자동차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이 시간을 이용하셔가지고 제 오피스에 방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래형 자동차를 수강하시기에 앞서서 선수 과목으로는 이제 열역학 1, 2 과목과 그 다음에 Heat Transfer하고 Internal Combustion Engine이라는 과목을 수강하셨으면은 이 수업을 들으시는데 큰 도움이 되겠지만, 보통 지금 이 저희 커리큘럼 자체가 약간은 좀 약간 이렇게 좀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게 heat transfer는 3학년 2학기 때 여러분들이 들으시게 되고요. Internal combustion engine의 경우에는 지금 같은 학기에 개설이 돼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4학년이 아니신 이상 지금 이 prerequisite이라고 하는 선수 과목을 다 들으셨을 리는 없고요. 기본적으로 열역학 1, 2 정도 다 수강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내연기관을 같이 뭐 수강하고 계시면은 이 친환경 자동차 부품 설계를 들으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열전달 같으면 이제 2학기 때 개설이 되게 되는데 꼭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그런 과목입니다. 그래서 꼭 지금 여기 heat transfer라던가 뭐 internal combustion engine을 수강하지 않으셨더라도 이 수업을 듣는데 뭐 문제는 없고요. 특별하게 이제 required text는 없습니다. 제가 lecture note를 다 만들어 가지고요. 8주, 7주 차 자료를 다 업로드 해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lecture note를 가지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Course description and objectives가 있는데 this course covers all topics related to future green car technologies such as clean diesel, innovative cooling concept, waste heat recovery, hybrid vehicle system, including battery system and fuel cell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clean diesel이라고 하면은 뭐 강의를 또 할 때 여러분들이 배울 기회가 있겠지만은 과거에는 뭐 친환경 자동차 범주에 들어갔지만 더 이상 친환경 자동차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요. 저희가 internal combustion engine에서 커버할 수 없는 그 후처리 관련한 기술에 대해서 강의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은 공부해 놓으시면 좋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뭐 cooling이라고 하는 거는 냉각인데 뭐 자동차 냉각 또는 이제 배터리도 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냉각에 대한 건 중요하죠. 그 다음 waste heat recovery라고 되어 있는 거, 그 다음 우리가 폐열 회수라고 하는데 폐열 회수를 함으로 인해서 그 에너지 낭비를 막고 그 손실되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동력으로 재 순환 그 recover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기술 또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전기차의 범주에는 뭐 처음에 이제 하이브리드 자동차부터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뭐 지금은 이제 우리가 fuel electric vehicle이라고 해서 하이브리드가 아닌 이제 요즘에 생산되는 전기차라고 하면 이제 100% 그 전기로 움직일 수 있는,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자동차를 얘기를 하는 거고, fuel cell이라고 하는 건 이제 연료전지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수소 자동차의 주 동력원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원리는 뭐 물론 연료전지의 종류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기본적인 그러한 연료전지를 가지고 우리가 연료전지의 원리가 무엇이고 거기에 들어간 핵심 부품이 무엇인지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친환경 자동차 부품 소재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게 될 겁니다. 코스 스케줄 지금 뭐 이렇게 8 week 이렇게 나눠 놨는데요. 사실 이걸 줄여서 7주 안에 다 강의를 해 드릴 거고, 그래서 첫 번째는 뭐 Green Car Technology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week 2에 이제 전기 자동차, 그 다음에 그 배터리의 특히 현재와 퓨처가 어떻게 될지, week 3의 연료전지 자동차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Week 4가 됐을 때는 이제 electric car versus fuel cell car. 그래서 future car라고 하면은 전기 자동차가 될 것이냐, 연료전지 차가 될 것이냐, 뭐 아직도 얘기가 많지만, 이건 뭐 전망을 이렇게 하는 게 주로 이제 대형차, 우리가 상용차라고 하는 대형차에는 수소를 이용한 그 연료전지 자동차 쪽으로 개발이 될 것이고, 이 승용차 쪽은 이 전기 자동차 쪽으로 발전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상용차라고 하면은 이제 큰 버스라든지 뭐 트럭 같은 거를 우리가 상용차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상용차라고 하면 이제 파워도 더 크게 필요하고, 여러모로 봤을 때는 그 배터리 팩을 많이 장착하게 되면은 차체의 무게가 이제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전기 자동차보다는 <clears throat> 그 수소 연료전지를 이용한 연료전지차가 훨씬 더 적합하다라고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Week 5에 가가지고 이제 전기차에 관련한 내용을 공부를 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week 6 이제 flexible fuel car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가는 이제 내연기관 얘기가 좀 들어있지만 Flex라는 거, flexible하다는 건 유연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연료를 지금 전통적인 디젤이라든지 가솔린 말고 biofuel이라던가 아니면 바이오 에탄올, 특히 브라질 같은 데서는 이제 탄수소를 이용해서 우리가 바이오 에탄올을 많이 만들고 또는 이제 우리가 폐식용유 같은 걸 이용해서 바이오 디젤 같은 거를 많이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연료를 이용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자동차가 이제 flex fuel car라고 하는데 그런 flex fuel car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Week 7에는 이 clean diesel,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clean diesel은 2015년에 폭스바겐 스캔들 이후에 더 이상 그 친환경 자동차 범주에 집어넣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clean diesel에 속하는 그 여러 가지 그 핵심 기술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저희가 알아놓으면 나중에 또 다른 분야에 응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clean diesel에 관련한 그러한 핵심 기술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볼 거고요. 마지막 주제가 그 Waste Heat Recovery라고 돼서 기존의 내연기관도 그렇고 뭐 전기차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모든 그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그 열은 이제 손실로 보죠. 에너지 손실로 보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자동차가 움직이기 위한 그 chemical 에너지, 화학 에너지가 동력으로 100% convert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중간에 이제 열이 발생하면서 열의 형태로, 열 에너지 형태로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열 에너지를 줄이면 그만큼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자동차를 움직일 때 필요한 동력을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내연기관 같으면 보통 60% 정도 열 에너지로 손실이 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거기서 크게 두 가지 기술이 있는데 그 Rankine cycle을 이용해서 열을 회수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열전 소자라고 하는 그러한 제백 소자를 이용해서 전기를 직접 만들 수 있는 뭐 그러한 기술이 있습니다. 그거는 상당히 그 유망한 기술에 속하기 때문에 Waste Heat Recovery를 공부하면서 그 열전 소자에 대해서도 또 공부를 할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번 8주차부터 14주차까지 요 8가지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15주차째에 뭐 조영 교수님한테도 들었겠지만 이제 그 두 교수님, 저하고 조영 교수님한테 배운 그 부분을 기말고사 때 한 번의 시험을 통해서 이제 평가를 여러분들이 받으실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질문이 있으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화번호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 주시면은 뭐 성심성의껏 제가 답변해야 되는 게 제 또 일이니까 여러분들 뭐 질문하시는 거에 대해서 크게 미안하다던가 뭐 죄송스러운 그런 마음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 너무 이렇게 굉장히 좀 큰 질문이다라고 하면 뭐 여러분들이 이 청주 근방에 사시지 않는다면 학교 오시는 게 좀 어렵겠지만은 뭐 이 청주 근방에 머물고 계시다면은 뭐 언제든지 오피스에 직접 오셔도 뭐 상관이 없습니다. 뭐 최근 우리 학교 캠퍼스에서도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몇 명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민감한 부분이긴 해도 뭐 여러분들이 뭐 <clears throat> 건강한 상태에서 우리가 만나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으니까요. 단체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 거는 위험하겠지만은 뭐 한 분 정도 오셔가지고 거리를 두고 마스크 착용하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뭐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뭐 편하실 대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미래형 자동차를 왜 사용해야 되느냐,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그 CO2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 두 가지 그림을 살짝 보여드리면 산업혁명 이후 지금 지구의 평균 온도가 좀 얼마큼 올랐냐면 지금 약 한 1도 정도가 올랐습니다. 1도 정도가 올랐어요. 그래서 1도 정도 오른 거는 뭐 크게 뭐 문제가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따뜻하고 좋지 않냐 그러는데 이 1도로 인해서 이 기후 변화가 있죠. Climate change라고 하는데 왜 왔다? 이게 CO2라고 하는 게 무슨 가스? CO2라고 하는 게 대표적인 greenhouse gas입니다. 그래서 온실 효과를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지구의 온난화를 일으키게 되고 지구의 온난화 자체는 우리가 뭐 추운 것보단 따뜻하면 살기 좋지 않겠느냐 그렇게 쉽게 얘기할 게 아니라 기후 변화를 일으켜서 뭐 폭풍, 뭐 태풍이라든지 뭐 허리케인 이런 그 스케일 자체가 역대급으로 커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뭐 눈이 안 와야 되는데 눈이 온다던가 또는 추워야 되는데 막 날씨가 덥다든지 이런 이상 기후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뭐 사람은 어느 정도 옷을 입는다던가 뭐 발달한 뭐 그 공기조화 air conditioning 시스템이라든지 heating 시스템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좀 적응할 수 있겠지만 그 약한 그런 생물들, 동식물들은 이 아주 좀 미세한 이러한 그 온도 변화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먹이사슬이라든지 생태계가 파괴가 되게 되고 결국은 그게 이제 인간한테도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자, 이 지금 보시면 800이라고 되어 있는데 800,000이니까 그 80만 년 전입니다. 80만 년 전부터 오늘날까지 지금 그 온도 변화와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의 농도입니다. 이게 지금 대기 중에 그 관계를 보면은 거의 지금 그 경향이 일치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게 되면 온도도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하는 게 거의 경향이 일치하죠. 그죠? 그러다가 지금 최근에 와서 어떠냐? CO2 concentration이 지금 바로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까지 이렇게 둘이 동행을 했는데 지금 CO2 concentration 이만큼 올라왔다 그러면 뻔한 거죠. 우리가 여기서 아무 노력도 안 한다면 CO2가 이만큼 됐으니 또 지구의 온도 변화는 이 정도로 늘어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정도로. 자, 그러면 지금 1도 올랐는데 여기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버퍼는 딱 1도밖에 없어요. 여기서 앞으로 1도가 더 올라가게 되면 어떠한 변화가 있게 되냐면 대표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십니다. 이 북극 쪽에 얼음이 녹잖아요. 그죠? 얼음이 이렇게 녹아요. 그래서 뭐 해수면이 올라가서 뭐 일본 같은 그런 섬나라는 사라질 것이고 지구의 뭐 많은 부분 해안가들이 다 물에 잠길 것이다. 가장 불쌍한 게 이제 북극곰인데 북극곰이 살 데가 없어가지고 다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다 멸종될 것이다. 뭐 이런 걱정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북극곰도 살아야 되겠지만 자, 북극에 있는 이런 얼음 자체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하얗잖아요. 하얘가지고 태양에서 오는 그 열, 빛을 반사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그 아이스층이 줄어들게 되면 줄어든 만큼 거울 역할을 하는 그러한 얼음층이 이제 사라진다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 태양에서 오는 그런 에너지를 지구가 더 많이 흡수하게 되고 그러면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것보다도 이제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일단은 지구의 평균 온도가 1도씨 더 올라갔을 때 영구 동토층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영구적으로 좀 얼어 있다라는 거, 얼어 있는 그러한 층이 있는데 이 층 안에는 뭐냐면 옛날부터 있던 CO2라든지 메탄 같은, 메탄도 뭐 another 그 또 다른 그 greenhouse gas 중에 대표적인 애거든요. 이런 애들이 지금 이 영구 동토층에 같이 이렇게 포집돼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얘네가 이제 녹기 시작하는 거예요. 녹기 시작한단 말이야. 녹으면 어떻게 된다? 이 안에 포집되어 있던 CO2라든지 메탄 같은 게 이렇게 대기 중으로 나오게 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CO2 concentration은 더 많이 증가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바다인데요. 바다. 바다의 역할은 뭐냐면 그 CO2라고 하는 게 굉장히 수용성입니다. 얘가 물에 잘 녹아요. 그래서 우리 집에 이렇게 물 떠놓고선 여기다가 이 CO2를 이렇게 purging 해가지고 뽀글뽀글뽀글 하면은 녹지. 잘 녹아서 뭘 만들어 먹어요? 사이다 만들어서 먹잖아요. 사이다. 그래서 사이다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CO2가 대기 중에 있으면 얘가 이제 바다에 이렇게 녹아가지고 바다가 CO2를 많이 좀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면 바다의 그 해수의 평균 온도도 올라가겠죠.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 CO2가 잘 안 녹아. 안 녹고 사이다도 차가워야지 이 안에 이제 아무래도 탄소가 더 많이 이렇게 이 탄산이 더 들어있지, 얘가 미지근해지면 어떻게 되냐면 이 바깥으로 많이 빠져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바다가 많이 이 그 갖고 있던 CO2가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바깥으로 뽀글뽀글 나오게 되겠죠. 나오게 되면서 또 CO2, 대기 중에 CO2는 또 엄청나게 늘어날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 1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우리가 어떠한 그 인간적인 노력을 통해서 지구 대기층에 있는 CO2를 줄이는 건 불가능해집니다. 어떤 인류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는 불가능해져요. 그러면 이제 CO2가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된다면은 지구의 온도가 엄청나게 올라갈 거고, 1도 올라가는 거에도 지금 이 기후 변화가 굉장히 심각한데 여기서 뭐 3, 4도 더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인류가 살 수가 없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CO2라고 하는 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엄청나게 심각한 상태고요. 그거를 지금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라든지 이분 예전에는 이제 이런 CO2 하면 이런 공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중국에서는 별로 이렇게 심각성을 안 느끼고 그런 매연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내뿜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를 통해서 중국 또한 이 친환경 섹터에 엄청난 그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 돈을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 CO2는 더 이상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이 어떤 국적을 불문하고 우리가 모두 힘을 합쳐가지고 CO2는 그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지금 심각하게 좀 고심하고 같이 노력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기후 정상회담이 열려요. 그래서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세계 그 developed country하고 emerging country 그 지도자들한테 약 한 40여 개 국에 초청장을 보내서 이제 이 비대면을 통해서 각 정상들이 CO2 이 저감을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서로 이제 협력 방안을 이제 논의하게 되는데, 그만큼 이제 각국의 그 지도층도 이 심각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인식하고 인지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CO2라고 하는 거는 이제 왜 생겨나느냐? 아무래도 인류가 발전하고 공업이 발전하면서 기존에 있던 화석연료를 이제 많이 사용하기 때문이죠. 화석연료는 이제 CXHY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산소하고 연소라는 과정을 통해서 CO2라는 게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산업혁명 이후에 인류가 이런 화석연료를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CO2가 이제 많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CO2를 줄이려면 이제 이 화석연료를 이제 안 쓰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우리나라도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린 뉴딜이라는 정책을 앞으로 하겠다라고 뭐 신재생 에너지의 비율을 더 높이는 그런 쪽으로 정책 지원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CO2를 이제 많이 내뿜는, 즉 이 화석연료를 많이 사용하는 산업 중에 하나, 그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수송 섹터입니다. 수송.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가솔린이라든지 아니면 디젤 엔진 같은 거 이제 많이 사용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엔진들을 통해서 우리가 CO2를 많이 배출했었는데, 그래서 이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을 하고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전기를 만들고 전기나 또 수소 형태로 에너지를 저장해서 이러한 에너지를 가지고 뭘 하겠다? 바로 미래차를 운행하겠다. 그러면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이제 내연기관은 점점점 줄어듭니다. 2030년에서 2035년 기준으로 유럽에서는 더 이상 내연기관을 생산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유럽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나라 마찬가지고 미국도 이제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지금 이 수송 쪽에도 많은 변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향후 이제 여러분들 커리어를 위해서 어떠한 직업을 가져야 되느냐 뭐 생각을 해 보실 때에 이 그린 뉴딜 관련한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신재생 에너지를 통한 어떤 그런 에너지를 이용해서 우리 미래의 그 수송 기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그 커리어를 계속 이어나간다면 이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아주 급변할 그러한 세상에서도 크게 그 먹고 사는 걱정 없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분야가 바로 이 미래 자동차 분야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 미래 자동차는 굉장히 중요한 분야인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8주부터 14주까지 약 한 7주 동안에 여러분들이 또 공부를 하셔야 되는 그 친환경 자동차에 대해서 뭐 살짝 이제 소개를 드렸고, 자, 이 다음 장부터는 이제 그 영상을 또 따로 녹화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해당 영상을 한 주에 한 편씩 이렇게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고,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질문을 주시면 제가 그 질문에 대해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미래 자동차 그 second half라고 얘기를 하죠. 7, 8주에서 14주까지 자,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가 대략 어떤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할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나머지 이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요. 7주 동안 공부를 하신 후에 이제 15주 이 학기 마지막 때에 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말고사 평가를 받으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예, 본격적으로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그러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계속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